남은 된장찌개로 된장밥 만들어 봤어요.
오늘은 된장찌개를 먹고 애매하게 남았을 때 버리긴 아깝잖아요. 이럴 때 이제 맛있는 된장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아주 간단합니다.
저는 근대를 이용했어요. 근대를 좀 익혀주세요. 그래야 근대의 쓴맛이 제거됩니다. 근대가 없으시면 아욱이나 시금치나 다 괜찮아요. 씻어놓은 김치도 괜찮고요. 그리고 이제 한 두세 번 근대를 물에 씻어서 채반에 받쳐줄게요. 가위로 좀 잘라주세요. 특히 억센 부분이요. 남은 된장을 냄비에 넣고 한 소끔 좀 끓여줍니다.
된장이 이제 좀 끓고 있죠? 된장국이. 그러면 아까 좀 씻어놨던 근대를 그냥 쭉 넣으세요. 푹 끓여줍니다. 이렇게 보시면 물이 조금 없다 싶으면 물 좀 넣으시고요.
된장도 좀 넣어서 간을 맞춰봅니다. 된장의 양은 취향껏 하세요.
이렇게 좀 색깔이, 근대 색깔이 요런 색깔 좀 됐을 때면 다 된 거예요. 그때 밥을 좀 넣을게요. 그래서 푹 퍼진 밥을 좋아하시면 물 조절 좀 알아서 그냥 취향대로 하시면 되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자박자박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한 소끔 끓으면 다 된 거예요.
다 된 것 같아요. 그럼 예쁜 그릇에 좀 담아볼게요. 취향에 따라서 참기름이나 김가루 넣으시면 더 맛있어요. 완성됐고요. 김가루로 마무리했어요.